여러 차례 대선에 출마했던 허경영 씨는 하늘궁이라는 곳에서 사실상 종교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지난달 여기서 신도 한 명이 숨졌습니다. 올해 초에도 또 다른 신도가 숨졌는데 이들은 모두 허 씨가 어떤 병이든 낫게 해준다고 주장하는 우유, 불로유를 마셔왔습니다. 이 우유가 사망 원인이 아닐 수는 있지만 신도들은 이 우유만 믿고 하늘궁에 헌금을 하고 제때 치료받을 기회도 놓쳤습니다. 최강일 피디가 추적했습니다.
허경영 국가혁명당 명예총재가 지난해부터 홍보해온 불로유입니다. 시중에 파는 흰 우유병에 허경영 사진 스티커를 붙이거나 허경영 이름을 적으면 불로유가 된다는 설명입니다. 상온에 오랜 기간 보관을 하면 할수록 치료 효과가 커진다고 주장합니다.
총을 맞았다. 그냥 우유를 팍 부어버려. 예. 끝이야. 어, 어, 그 소독제하고 똑같아. 예. 췌장암. 음. 어, 이거, 이거 먹고 나서 뭐 치료 눈도 끄떡 안 해. 음. 너무 좋대. 전쟁이 나면 원자탄이 먹고 앉으시면 되는 거야.
이거 이거 먹고 있어요.
뭐 핵물질이 떨어져도 음. 피부도 안 다쳐.
부산에 사는 육십 대 A씨는 가족들의 만류에도 지난해부터 불로유를 꾸준히 마셔왔습니다. 지난 칠월엔 몸 상태가 나빠져 병원을 찾았는데 간암 판정을 받았습니다.
나을 거란 생각이 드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그거는 아니다, 썩은 이유다 하는데 그걸 확신이 좀 있었어요.
병원에서도 불로유를 마셨던 A씨는 암투병을 하면서도 하늘궁을 찾아 건축헌금 이백만 원을 내기도 했습니다. 제이티비씨 취재진은 지난 팔월 A씨가 허경영으로부터 전화로 이른바 영성치료를 받는 녹음을 입수했습니다.
간암인데 복수가 너무 차서 숨을 못 쉬겠습니다.
음, 지금 병원에 있나?
그 집에서 그냥 약은 안 먹고 블루유하고 그냥 조금씩 먹고 있는데 그럼 병원에 가서 복수 한번 빼달라 하면 됩니까?
복수를 안 빼줄 거야.
예.
그래서 병원에서 안 빼줄 거야 아마.
그 복수가 빠지는 방법은 없습니까?
복수가 빨리 빠지라 내가 해줘야지.
네.
복수 찬 거 빨리 천사들이 빼도록 해라. 그래 그래. 복수 빨리 빠져라.
사 개월 뒤 A씨는 끝내 목숨을 거뒀습니다.
간염 환자나 간경화 환자들은 그런 걸 굉장히 저희들이 주의를 시키거든요. 이게 좋아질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릴 수도 있는데.
올해 초에는 불로유를 자주 마시던 팔십 대 노인이 응급실로 실려왔다가 석 달 만에 숨지는 일도 있었습니다.
토하시면서 그게 폐로 넘어간 것 같아요. 보통 저희는 이제 흡인성 폐렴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흡인성 폐렴에서 기인한 오랜 기간의 투병 생활을 결국 이제 이겨내시지 못하고.
제이티비씨 최강일입니다.
허경영 씨는 대선 때 자신이 고 이병철 회장의 양자라고 주장했다가 두 달 전 집행유예를 받았는데 최근 이 불로유 사업 때문에 경찰 고발도 당했습니다. 하늘궁을 탈퇴한 신도들이 문제 삼은 건데 이들은 허 씨가 천만 원을 내면 대통령 직무대리 자리를 주겠다는 식으로 돈을 모았다고도 주장합니다. 계속해서 최광일 피디입니다.
취재진은 허경영 씨를 직접 만나 불로유와 관련된 논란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집에서 블로유에다 허경영 이름 써놓고 한번 놔둬봐. 그럼 알게 돼. 그걸 뭘 보도를 나한테 이야기를 합니까? 왜 우유를 거짓말합니까? 나는 우유 준 적이 없어. 우유 파는 일도 없어요. 나는 무료 급식만 하는 사람이에요.
불로유의 효험을 강조했을 뿐 먹으라고 한 적도 판 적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취재진이 입수한 영상에는 하늘궁 내 음식점에서 불로유를 판매하는 정황이 담겨 있습니다.
문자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구일.
이 수원 속에 커피가 맛있잖아.
허경영 측은 불로유로 특허청 상표 등록도 해놓은 상태입니다. 지난 대선 당시엔 지지자들에게 천만 원을 내면 대통령 직무 대리를 준다며 정치 자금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정치자금법에서는 그 법에 정한 방법대로만 기부를 받게 되어 있는데 대통령 대리라는 일종의 매관매직 행위죠.
하늘궁 탈퇴자 팔십여 명은 최근 허경영 씨를 정치자금법 위반과 식품위생법 위반 등으로 고발했습니다.
지금 이 블루가 간단한 게 지금 아니에요. 축복받으면 더 업그레이드 돼, 퀄리티가. 제일 큰 거는 대천사라고 하는 게 있어요. 대천사. 그거는 이제 일억짜리예요. 일억 주잖아? 더 세. 이렇게 끌어들여요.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해서 결국에는 그 영성 상품이라는 것들을 더 많이 판매하게 하게 하는 그런 목적입니다.
취재진은 허경영 측에 해당 내용에 대해 질의했지만 아직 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제이티비씨 최광일입니다.
그분의 어떤 초종교에 대한 철학을 제가 감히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네.
초종교니까.
네, 근데 말씀하시는 건 아까 얘기하셨던 사이비 종교 하시는 분들이 물 많이 팔아요.
네. 물?
뭐, 네, 뭐 제이엠에스 같은 경우도 월명수나 뭐 이런 것들을 파, 팔고 있고.
아. 네네네. 월명수요?
네, 뭐 우리나라에 그런 거 많아요.
네네.
근데 이 신인님이 하시는 이거는 사실 우유라서 더 위험해지는 거거든요.
아, 그렇지. 아, 물은 자, 맞아요. 그 생수는 그냥 병에 담아두면 뭐 육 개월 이렇게 먹을 수도 있는데.
그리고 또 되게 비극적인 건 우리나라가 예전에는 말씀하셨던 대로 우유 공장 자체가 그렇게 깨끗하지 못했어요.
아.
근데 요새는 되게 열심히들 이렇게 개발을 하셔서 사실 무인 형태로 계속 우유를 소-, 살균시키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음.
그래서 우유가 잘 안 썩어요.
아, 그래요?
우리나라 우유가 그냥 깨끗한 우유가 된 거예요.
아,
근데 그러니까 뚜껑 안 딴 거 같은 경우는 얼핏 보기에는 그냥 괜찮아 보이거든요.
아, 좀 괜찮아 보이는구나.
그리고 잘 안 썩기도 하고.
아, 예,
왜냐면은 백사십 도에서 한 이 초간 살균을 하다 보니까 거의 멸균에 가까운 형태로 살균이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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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근데 그 우유를 허경영 씨는 내 이름이 붙어있기 때문에 안 썩는 거다.
안 썩는 거다. 아,
그러면서 또 하는 얘기는 일종의 무슨 위스키나 와인 같은 것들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좋다고 하잖아요.
그 숙성이죠, 숙성.
오래되면은 정말로 좋아진다고 해요.
아, 거기 온 사람들한테
네.
진짜 얼마나 좋아진 냄새 한번 좀 맡아봐도 되겠습니까?
<laughs> 네, 네. 한번 이거 같은 경우는 뚜껑이 오픈돼, 오픈돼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위에 곰팡이가 보이고 있고요.
아, 열면 터질 것 같은데?
자, 허경영 써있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구일입니다. 이것도 근 한 일 년 됐어요. 아, 씨, 좀 겁난다, 근데. 아우, 씨.
어. 이 마스크 지급해 주세요.
아우, 씨. 아, 이거를, 이거를 먹어요, 근데? 거기 계신 분들이?
먹다가 도저히 못 먹을 것 같아서 남겨뒀던 건데 처음 상태에는 사실 곰팡이 같은 것들이 그렇게 발견되진 않거든요. 근데 이런 우유 같이 사실 이것도 한번 까볼까요?
이건, 이건 뭐예요, 진짜?
나 이건 정말 무서운데?
옛날에, <laughs> 옛날에 왜 우리 할머니들 여기다 이렇게 뭐 매실 같은 거 해갖고.
담금주 할 때.
어후.
<coughs> 야, 오늘은 거의 무한도전인데? 아.
아니, 어우.
이거, 이거, 이거 안 되겠네요. 된장 냄새인가요, 이게?
아, 그러니까 얘는 약간 그 쏠리는 느낌이었는데, 막 약간 구역질 정도였는데 얘는 되게 그 쏘는 느낌?
어.
약간 그 뭐랄까 암모니아가 강한 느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요런 게 좀 있네요.
그러니까 본인, 신인 본인께서 위에는 물이 되고 아래는 치즈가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아, 아, 이게 분리가 되면서 아래는 치즈가 되고 위에는 물이 된다?
네, 둘 다 좋은 거라고 해요.
아니 근데 이거 드시는 거, 이렇게 사람들이 먹, 아, 먹으니까 십만 병을 만들었겠지? 이거 먹는다는 거죠, 사람들이?
지금 먹고 있어요.
아, 본인이 만드시는 거예요? 그 허경영님께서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이 우유?
허경영 본인이 만드는지 모르겠지만 그 믿는 사람들이 만들고 있겠죠.
어.
왜냐면 어.
그분은 허경영 씨는 그냥 요게 저 스티커 붙여주는 거,
네. 네네.
아,
예, 그리고 이제 이름 써주는 거, 예, 요것만 이제 하고 있는 거죠.
네네. 그 정도. 사실 그거 조금만 잘못 얘기하면은 고소고발하겠다고
음.
그렇죠.
되게 예민하게 또 얘기를 하시고
아,
본인이 만드시는 건 아니고.
계셔서.
아.
음.
허경영 국가혁명당 명예대표가 운영하는 종교시설에서 팔십 대 노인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방 안에선 이른바 불로유라 불리는 우유가 발견됐으며 경찰은 이 우유에 대한 성분 분석을 의뢰하는 등 사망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김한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허경영 대표가 운영하는 하늘궁 단지의 한 모텔입니다. 사흘 전 이곳 이 층 숙소에서 팔십 대 A씨가 숨져 있는 걸 가족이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방 안에선 마시다만 우유가 발견됐습니다. 해당 우유는 일반 우유에 허 대표의 사진 스티커가 붙여져 있었습니다. 신도들은 이걸 상온에 보관하며 불로유라고 불렀습니다. 허 대표는 신도들을 상대로 불로유의 효능을 홍보해왔습니다.
불로유 먹는 재미가 좋은 거야. 발바닥에 그 염증 막 이렇게 생기는 것도 싹 없어지고 정맥류도 없어지잖아. 그냥 혈관 청소하는 거야.
경찰은 최근 하늘궁에 입소한 A씨가 다른 음식은 먹지 않고 불로유만 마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허 대표는 하늘궁에서 직접 불로유를 가공한 적은 없다고 했습니다.
내 이름만 쓰면 뭐든지 안 썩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유도 안 썩더라 이 말이야. 소문이 나가지고 사람들이 먹게 된 거지.
또 허 대표는 A씨는 불로유를 마시지 않았다고도 주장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발견된 우유에 대해 독극물 검사를 진행하고 A씨의 부검을 의뢰하는 등 정확한 사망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이티비씨 김한수입니다.
연락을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총재님.
누구십니까?
아, 저는 저 제이티비씨 장르만 여의도에 예, 정프로입니다. 예전에 몇 번 뵀었죠. 매불쇼에서도 뵙고. 아유, 총재님.
예, 예.
예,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한 분이 지금 돌아가셨다고 뉴스가 났습니다.
나는 우리하고는 관계없는 거예요.
아, 근데 불로유 드셨다고 그러던데요.
예, 그건 거짓말이고.
아, 드시질 않았어요?
아, 그 사람들은 그 옆에 부인이 있었잖아요.
네.
부인하고 같이 자다가 침대 떨어져서 돌아가셨잖아.
침대에 떨어지셨어요?
그 침대에서 추락해가지고 돌아가셨어요.
아니, 지금 뭐 드시고 계십니까?
아, 제가 뭐 물 좀 마신 거예요.
아, 물 드시는 거군요. 네네네. 아, 그래서 지금 그 불로유가 보니까 뭐 삼 개월, 육 개월씩 이렇게 상온에 보관한다던데 그거
아니, 아니, 몇천 년을 보관해도 아무 상관이 없죠, 상온에.
몇천 년이요? 그러면 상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무한대로 보관해도 안 상합니다.
에이, 상하겠죠.
아, 그러니까 그걸 안 믿으시면 직접 해보시면 돼요.
아, 그건 해보면 된다.
그냥, 그냥 우유 사가지고 허경영만 써놔보세요.
어, 그 드신 분들이 많이 있긴 있어요?
아유, 저 나는 우유 먹으라 말도 안 하죠.
어, 그거 왜 만들었어요, 근데? 드시라고 나는.
회원들이 자꾸 내 이름이 유명하니까 실험을 하는 거죠.
아, 허경영 이름을 써놓고.
네, 허경영을 갖다 어떤 신앙의 대상으로 사람들이 보는 거죠.
아, 그, 그렇게 좀 분위기를 만드신 건 아닙니까?
아, 이거 사람들이 불로유를 우유가 그런 게 아니라 빵이고 뭐, 뭐 고기고 내 이름을 써놓고 허경영이가 그렇게 대단한 뭐 힘이 있다 하니까 그 에너지를 그 사람들이 해보다 보니까 우유가 안 썩는 거야.
네. 아. 음. 음.
음, 그 뭐
어, 그러니까 우유를 뭐 일 년, 이 년씩 놔둬도 안 썩잖아요.
어, 뭐 팔고 이런 거 아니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른 이름을 써보니까 한 일주일면 다 썩어버리거든.
그 판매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유를 판매하는 일이 없죠.
어, 그럼 그냥 공짜로 나눠주시는 거예요?
아니, 우리는 전혀 거기에 내 이름에 능력이 있다는 것 뿐이지, 내 이름이나 얼굴에 스티커, 내 얼굴 스티커도 우유가 안 썩어요.
예.
그럼 우유만 안 썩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식품도 안 썩어요.
아, 그래요?
예.
그, 예.
그런데 앞으로 이 방부제가 너무 많잖아, 음식에.
많긴 하죠.
어, 그러니까 이 내 이름만 쓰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내가 냉장고 없는 그런 시대의 전기 에너지도 아끼고, 뭐 이런 거를 내가 강의에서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예.
뭐 내 이름 쓰면 그냥 뭐 우유도 냉장고 넣을 필요 없는데 다른 걸 말할 것도 있나.
아, 여, 음, 아, 이름만 쓰면 된다 이거죠?
아, 이래서 우리, 그래서 이름만 쓰면 안 썩습니다. 그건 해보시면 알 거예요.
아,
그런데 뭐 일 년, 이 년, 십 년을 놔둬보세요. 우유가 변하나.
변할 것 같은데. 아, 아, 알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거를 사람들이 해가지고, 그걸 써가지고 지금 그거를 써서 한 몇, 일 년씩 몇 년씩 먹는 사람들이 주변에 자꾸 나타나는 거야.
그럼 제가 한번 써갖고요. 우리 스튜디오에 한번 놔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그 사람들이 뭐가 좋아졌다, 뭐 어디가 나, 나아졌다, 몸이 좋아졌다, 막 이거 막 원체 사례가 많아요.
네네네. 그러면 일단 저희가 뭐, 예.
그 내가 전혀 우유를 먹어라, 우유를 만들어 먹어라, 내가 말한 일이 없다 이 말입니다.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일단 뭐 그 경찰 조사도 좀 있긴 있겠죠?
경찰에서 조사하는데 어제도 텔레비 나오잖아요.
예.
그 저 사인이 우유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나오더라고.
아, 그건 하여튼 저희가 좀 추가로 보도 나오는 대로 좀 확인해 보고요.
그 대신에 그 사람이 우유를, 그 사람의 부인이 연세 옆에서 같이 잠을 잔 사람이 연세대학교 생명공학과를 졸업한 사람이에요.
저희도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예. 네.
그러면 그 할머니가 자기 남편은 이 기공협회 회장을 했답니다. 죽은 사람이.
음, 음.
기공협회 회장을 해서 우유를 입에 대는 사람이 아니래요.
아, 우유를 안 드신다 이거죠?
그 사람은 간식 좋은 것만 먹이 야채 종류를 먹지 동물성을 입에 대는 사람이 아닌데 왜 우유를 안 먹은 사람하고 먹었다고 그러냐.
음. 알겠습니다. 네네. 아, 좋습니다. 하여튼 저, 저희가 그거는 뭐, 사, 사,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사람이 요양원에서 열흘 동안 물도 못 먹던 사람이 여기 온 거예요.
네. 음. 예.
부인하고 같이 와서 부인하고 자다가 침대에서 떨어져서 돌아가셨는데 나이가 팔십 넘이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거를 하늘궁에 내가 우유를 뭐 팔았다는 이렇게 기사가 나온 거예요.
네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고, 네.
우리는 우유를 만들어서 주는 일이 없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하여튼 경찰 조사 되는 건 좀 이렇게 지켜보면서 추가로 또 여쭤보고 싶은 게 있을 때 연락을 드릴게요.
그냥 각자 내 이름. 예.
그리고 저희가 그 우유는 직접 한번 이름 써갖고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예, 상하나 안 상하나?
예, 그럼 그 허경영 쓰거나 내 스티커를, 내 얼굴 스티커 있습니다.
네. 아, 얼굴 스티커 붙이면 되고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한글, 뭐 영어로 써도 되고 한글로 써도 되고 불란서 말로 써도 되고, 예, 중국말로 써도 됩니다.
네. 불란서 말로 써도 됩니다. 네. <laughs>
어느 나라 말로 써도 허경영만 쓰면 돼요.
아, 지금 이렇게 웃을 때 아닙니다, 지금.
예?
아, 아시겠죠?
아니, 웃을 때 아니라니.
자, 우리, 아, 지금, 아, 상황이 지금, 지금 돌아가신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예. 아, 그래, 돌아가신 분은, 어, 아주 저, 어, 수명인데, 예, 그 거기는 우리가 하지만, 그는 우리가 조의를 표하죠.
예. 아, 안타깝죠. 네네네. 네네네네.
근데 나는 이제 그분을 본 적은 없어요.
어, 알겠습니다. 경찰 조사 하여튼 이어지는 거 보면서 저희가 다시 한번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예, 그래요.
네, 들어갔어요.
네.